안녕하세요. 한양대학교 학생부종합전형 용어설명 제이 탄 종합전형평가 요소 핵심 사 대 역량입니다. 종합성취도 평가에서 학생의 역량을 포괄적으로 확인했다면 사 대 핵심 역량은 학교 생활기록부에 나타난 학생의 역량을 좀 더 세밀하게 평가하는 요소입니다. 세부 내용으로는 비판적 사고 역량, 창의사고 역량, 자기주도 역량, 소통 및 협업 역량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먼저 설명드릴 역량은 비판적 사고 역량입니다. 심층평가 적성 부분에서 활용되는 평가 요소입니다. 학생의 학업적 역량에 대한 내용을 검증합니다. 기본 교과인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학교 생활기록부 항목 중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부분에 중점을 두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에서 확인된 학생의 교과적 역량을 수상 내역, 창의적 체험활동 사항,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에서 보인 학생의 역량과 비교하여 평가합니다. 또한 계열 적합성에 대한 평가도 함께 이루어지는데, 이는 자연계적 소양이 요구되는 학과에 지원했을 경우 수리적 역량과 과학적 역량이 중점적으로 평가되고, 인문계적 소양이 요구되는 학과에 지원했을 경우 언어적인 역량과 사회과학적인 역량이 중점적으로 평가되는 것을 뜻합니다. 평가 한 줄 키워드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다음은 창의사고 역량입니다. 심층평가, 적성평가 단계에서 활용되는 평가 요소입니다. 비판적 사고 역량과 마찬가지로 학교 생활기록부 항목 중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 부분에 중점을 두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 과정에서 기존 방법을 답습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본인만의 방법, 다양한 방법으로 모색해 나가는 과정을 확인합니다. 더 나아가 타 학문과의 융합적인 활동 부분 역시 확인합니다. 평가 한 줄 키워드는 다음과 같이 두 가지로 정리됩니다. 다음은 자기주도 역량입니다. 심층평가, 인성 및 잠재력 평가 단계에서 활용되는 평가 요소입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항목 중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부문에 중점을 두고 평가하며 학생의 학업적, 진로적 지속성에 대해 확인합니다. 학생 스스로 흥미를 느끼고 이를 발전 및 확장해 나가는 모습을 주로 확인하며 진로적 탐색 과정 역시 평가합니다. 여기서 진로적 탐색 과정에 대한 평가는 전공 적합성과는 다른 개념으로 지원 전공과 관련된 활동만을 우수하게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특정 주제에 관심을 갖고 연속성과 지속성을 가지고 활동한 모든 부분을 의미 있게 평가하는 것을 뜻합니다. 평가 한 줄 키워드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마지막으로 소통 및 협업 역량입니다. 심층평가, 인성 및 잠재력 평가 단계에서 활용되는 평가 요소입니다. 학교 생활기록부 항목 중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 부분에 중점을 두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품성적 우수성이 타인에게 더 나아가 공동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변화를 이끌어냈는지를 확인합니다. 따라서 리더십, 팔로우십, 역할 수행 같은 내용들이 포함됩니다. 평가 한 줄 키워드는 다음과 같이 정리됩니다. 이렇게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핵심 사 대 역량을 살펴봤습니다. 핵심 사 대 역량은 학생부에 나와 있는 학생의 역량을 좀 더 세밀하게 찾아내는 평가 요소입니다. 중요한 점은 각각의 요소들이 학생부에 지속적으로 그리고 발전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인 평가 방법을 다룰 때 세부적으로 다루겠습니다.